63 기석이 사랑 회원 여러분, 저는 며칠 전부터 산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부터 시작되는 그 산행을 출발점으로 하루에 1시간에서 2시간 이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산행을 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, 살기 위해서입니다. 그간 저에겐 여러 건강상의 이유로 직장을 명퇴, 40년 1개월 동안 근무한 직장을 명예퇴직하여야 했으며, 작년 8월 5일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져 한 달 없이 의식 없이 살다가 깨어나 눈만 깜빡깜빡 온몸에 다 힘을 쓰지 못하고 걷지도 못하는 그런 상태에서 한 달 만에 겨우 팔다리를 움직이게 되었습니다. 물론 8월 3일 화이자 코로나 주사로 맞아서 그 후유증인가 하는 의심도 있지만은 그것은 변론으로 하고요. 저도 앞으로 계속 살아남기 위해서, 건강을 위해서 이 산행로를 계속 걸을 예정입니다. 보시다시피 산행로가 잘 정비되어 있고요. 그리 완만한 코스인데요. 충분히 저 건강을 위해서 충분히 걸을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. 물론 중간에 다리에 힘이 빠져 잠시 쉬었다 가야 하지만은 아파트 주변으로 따라서 계속 걷는 이 산행로 너무너무 좋습니다. 그럼 육삼 기석의 회원 여러분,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